찾아주세요, 번호.
예.
몇 번?
1번.
1번. 오, 1번.
몇 번?
1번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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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우산, 우산.
1번, 1번.
자, 회장님.
저는 선생님으로서 열심히 가르쳐
예. 사모님. 예, 선생님 보필한다고 욕 보시면 돼요.
좋은 거 좋은 거.
네, 단디.
저 뽑아야 된다.
3번. 8번. 8번 찾으세요, 8번.
4번, 4번.
8번, 8번.
내가 한 거도.
자기가, 아니, 그거 어쩔 수 없다. 어쩔 수 없다. 딱 필요한 살림인 것 같다. 딱 필요한 것 같다. 자, 그러면 저기, 저쪽에 언니부터 순서대로 그냥 짜볼게요. 예.
아이고, 내가 웃긴다.
예. 자, 얼른 얼른 오시면 됩니다.
봐야지, 자기가.
몇 번? 잠깐만, 잠깐만. 아니, 저쪽에서 순서대로.
3번.
순서 있는 거 아니다.
3번.
당첨. 은기가 와서 번호 좀
봐야지. 자, 15번.
15번. 언니 좀 천천히 오세요. 천천히.
와, 크다.
와, 15번. 와. 와. 16번.
16번.
네, 축하합니다. 아니, 언니 조금 천천히 오세요. 천천히 오세요. 한 분씩 천천히 오세요. 2번, 2번.
2번. 2번. 와, 2번. 와, 예.
회장님 주면서 포옹도 한번 해주고 좀 그래 봐봐. 눈치가 없노.
그 봉은 13번.
13번. 자, 포옹하고 포옹 좀 하고 포옹 좀 하고. 언니가 거절한다.
아니 엄마가 우리 냉장고 안에 있어. 배추김치.
11번.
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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9번, 9번.
9번. 9번. 당첨.
너무 커 언니야. 무겁네.
18번.
쌩 거다 이거.
18번. 예, 당첨.
당첨.
우리 가게 쓰면 되겠다. 진짜. 어, 내가 뽑았네.
12번.
12번.
순현이가 팔린다.
12번. 여기다.
순현이 뽑았나?
와, 언니야, 내가 좋은 거다.
5번.
좋은 거다. 이거 좋더라. 내가 우리 둘이 했다. 미국에.
5번.
오, 궁금하다.
4번. 와, 당첨.
또 안 뽑은 사람.
언니 뽑고 우리 뽑고.
내가 안 뽑았어.
안 뽑은 사람.
유미도
언니
유미 뽑아라 빨리.
유미도 선물 냈거든.
회장님 몇 번인데?
순이 언니야.
자, 내 거. 나는 10번.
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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내가 이거
10번 여기다 있다.
아니야, 아나.
나도.
언니 6.
유미도 오고.
어? 순이 언니 6번.
누구?
순이 언니 6번.
아, 6번.
내거 내가 걸렸어.
6번 여기다. 와, 6번.
언니야, 언니 너무 못
누구야?
야, 제일 좋은
내가 뽑아본 거다냐.
이 누군데?
내 거.
14번. 14번.
고맙습니다.
또 19번.
유미야. 유미 몇 번이야?
몇 번?
아, 17번.
17번. 교장선생 거는.
20번 안 넣는가 봐. 그럼 20번 내가 하면 되네.
아,
그리고 총무님 요거 감전씨가
예, 이거 그리고 예, 요거 수원이 언니가 요거 양말 다 하나씩 다 주신 거거든요. 요거 다.
유미 뭐 사왔노?
그래요? 네. 양말 언니들 양말 하나씩 받아가세요.
이게 남자 거.
예, 예.
이거 남자 거.
예, 이제 먹을 거 준비해서 같이 식사하시면 됩니다.
남자 거 4개가.